すいません。ブイアールで 에이브이 메레로どこにってどこにあるのか教えてもらえますか?
桜まな
사쿠라. <laughs> 사쿠라. 자, 여기는 여기는 바로 유흥의 메카 신주쿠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게 바로 신주쿠의 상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빨간색이, 이 빨간색 저기 깜빡깜빡거리는 것들이 와, 대박이에요. 엄청 엄청 많아. 여기서 만약에 길을 잃으면은 한국 대사관에 전화를 해야겠죠? 우와, 사람 진짜 많아. 앞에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일본 하면은 어, 그 있잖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 그, 그 사업 말이에요. 제가 그 소문을 들었거든요. <laughs> 체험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진짜 기, 어차피 길을 알아, 알아서 가는 게 아니라 제가 찾아서 가야 되는 거거든요. 찾아서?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우와, 이거 뭐지? 우와, 이거 저기는 어떤 곳이냐면은 바니걸 바예요. 그래서 지금 바니걸 언니들이 밖에 나와 있습니다. 대박이다. 우리나라는 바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나와서 저렇게 호객행위를 하지 않잖아요. 뭐 강석들이나 <laughs> 아줌마들이나 하지. 신기하다. 우와, 이 에스오디라는 곳이 에이브이 회사래요. 뭐 소속사 이런가 봐요. 그래서 에스오디 랜드에서 나오는 비디오를 틀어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대. 여러분, 이 언니가 바로 그 유명한 그분이신가 봐요. 그 여기는, 여기는 제가 졌습니다. 제가 졌어요. 디브이디 방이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카드도 쓸 수 있고. 요건 또 뭐지? 신주쿠를 걷다 보면 한 다리 건너 한 다리씩 요런 게 막 있습니다. 막 갑자기 나와요. 요거의 정체는 삼십 분에 팔천 엔 기간 한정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네요. 어, 어떤 서비스이길래 얼마나 좋길래 삼십 분에도 팔만 원을 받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의 정체는 미궁 속으로 또 있어요. 요거는 소피아? 요거 뭐죠? 요거는 어? 어, 예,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모후루? 이게 뭔 뜻이지? 여긴 약간 미소녀 스타일. 육십 분에 이만 사천 원?
이게 도대체 뭘까? 가라오케 라케시마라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보니까 가라오케는 아니고 천천히 술을 마시는, 그러니까 talking bar인 것 같아요. Talking bar. 근데 정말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요? 네, 궁금하긴 하네. 자, 이제 계속 신주쿠 유흥 메카를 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는 뭔가 우리 일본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아시안 힐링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마사지 샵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여기 사진을 보니까 많이 더우셨나 봅니다. 귀들이, 귀들이 이거 얼마나 잘 들으려고 이렇게 깃볼들이 쫑긋쫑긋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주쿠에서 정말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무료 안내소라는 곳입니다. 무료 안내소. 그러니까 뭐를 무료로 안내를 해주냐면은 유흥에 대해서 안내를 해줍니다. 원하는 금액대 그거에 맞춰서 소개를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플랜을 짜주는. 이거 얼마나 성진국스럽습니까? 이게 얼마나. 우선 여기 들어가서 제가 브이알을 볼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저는 이제 여기서 사진을 찍고 싶은데 사진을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좀 물색을 좀 해볼게요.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ピクサーお願いします。
な、何を？
うん、ピクサーお願いします。
写真？
はい。すみません。ブイアールで、えー、V 見れるどこにってどこにあるのか教えてもらえますか？
桜まな。
桜、桜。
すごい。アイドル、アイドルとか。アイドル。
아이돌. 손흥민.
김정은. 기준 찍었다.
김정은?
김일성. 殺されるからやめて。
지금 여기 계신 분들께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気づかなかった、俺。
퍼스트 도쿄. 어, 롯폰기.
롯폰기.
예, 예, 롯폰기.
Why did you this time? 趣味で。
어, 취미.
みんなシコシコしてるとこ。
How long do you do this channel?
유튜브 시대さんねんさんねんくらいです。This?
な、な、
아. 어? 우와, すごい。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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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브이알 찾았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モザイク。
오, 歌手ですか?
Japanese famous singer.
아, 어,
キモいな韓国人。
도와주신 분들 덕분에 여기 찾았습니다. 브이디, 브이알 디브이디 방 여기를 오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風俗とか日本人、日本では女性入れないです。でもブイアールはわかんないです。
めっちゃいるじゃん。え、筋トレしてんだ。
サングラス。
めっちゃ筋トレしてますね。
これ映画とか、あのドラマとかも見れるんです
グランドペアレンツ。
わかる？写真ダメよ。
あ、そうですか。
わ、わかる？
아, 제가 방금 그 브이알 거기를 들어가자마자 men's only라고 해서 쫓겨났거든요. 그래서 나왔는데 아무튼 그 세 분께서 알려주신 말이 신주쿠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다니니까 조금 위험할 수가 있대요. 왜냐면은 마 거래하는 사람도 많고 방금도 그 패딩 입은 남자분은 거래하니까 자기 얼굴 찍지 말라고 저한테 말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업소들도 야쿠자랑 연관되어 있을 수도 있고 촬영하다가 큰일이 날 수도 있으니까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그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잠깐 들어갔다 오면서 안에 잠깐 봤는데 막 생각한 것처럼 막 어둡고 침침한 게 아니에요. 정말 밝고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수많은 그 씨디인가? 그 수많은 그 테이프들이 엄청 많습니다. 거기서 이제 골라서 들어가는 거고, 남자분들도 고르는 사람 되게 많았어요. 점원들도 다 양복 입고 셔츠 입고 되게 깔끔하게 하시는 느낌? 정말 뭔가 이 음지에 있는 거를 양지로 끌어올리는 이 일본의 문화는 정말 탁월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신주쿠가 정말 신기한 게 남자들만 즐기는 공간이 아닙니다. 이렇게 여자들이 즐길 수 있는 호빠, 호빠 거리가 또 따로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여기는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도망갈게요. 무서우니까. 여기 오빠도 있고 부동산 치킨. 어? 이게 뭐야? 백종원이유? 김성준 씨 내려와봐유. 어, 요거 보시면 이게 바로 호빠를 홍보하는 자동차입니다. 지금 몇 대가 지나가는지 모릅니다. 차가 시도 때도 없이 지나갑니다. 시도 때도 없이. 요것이, 요것이 신주쿠다. 코코가 신주쿠 데스.